저희가 위치하고 있는 것이 전포역 육 번 출구 바로 앞이거든요. 이 건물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땅이 오십 평도 안 되는 땅인데 건물이 되게 잘 지어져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건물이 정말 좋다 보는 이유가 대로변에 접해 있으면서 역 앞이고 코너 자리거든요. 그런데 이제 임차가 되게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가서 보시죠.
어, 고급지게 지어놨는데?
네, 피켄드 이것도 휘낭시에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요.
어디요?
여기 피켄드.
어, 커피숍이에요?
네, 카페인데 휘낭시에라고 조그마한 빵 같은 거 있잖아요. 되게 맛있어요. 유명한 곳이고, 그 다음에 건물 색감도 약간 어두운 톤으로 해서 아, 웅장해 보인다기보다는 약간 좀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표현하나? 이런 것보다는 그렇게 되어 있고, 임차가 이 층에는요 스튜디오, 그 다음에 삼 층에는 속눈썹인가?
커피 약간 볶는 집처럼 생겼다.
뭐 그런 거 있죠. 들어가서 볼까요? 저기 적혀 있던데.
커피숍 안에 사람도 많다.
전포에서 진짜 유명한 핫플이더라고요. 땅은 작지만은 저는 이런 임차 구성이 진짜 좋다 봐요. 커피숍, 그 다음에 스튜디오, 링, 이게 뭐지? 눈썹 문신이네. 눈썹 문신. 그 다음에 채우다, 두피 문신. 그 다음에 예복, 웨딩드레스, 메이크업, 네일 하는 곳. 어, 뷰티 건물이라고 봐도 되겠다, 맞죠? 여기서 커피 한잔하고 문신하고 네일 아트하고.
건물 생긴 것도 거의 임차 생각하고 만든 것 같다.
음, 그렇네요. 그러니까 건물이 약간 디자인 느낌이 나구나. 이런 것도 심플하게 잘 해놨네. 이런 것도 좀 입체적으로. 어, 보통 사람이 지은 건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감각적이고. 주차를 뒤쪽으로 뽑아놨는 것 같은 거 한번 보죠.
안에 사람들이 다 있어, 커피숍에.
네, 여기 맛집입니다. 아, 주차 여기 뽑아놨구나. 요 주차석. 이런 데는 이제 나중에 주차를 안 하고 약간 야외 테이블로 만들어서 많이 해요. 아무튼 잘 지어놨다, 맞죠?
너무 예쁘게 잘 해놨다.
맞죠? 구성이 너무 좋아.
이 오토바이까지 일부러 세워놓은 것 같아.
네. 병원이 당연히 좋긴 한데 병의원은 좀 너무 다 똑같은데 이런 거는 좀 감각적인 세입자들이 딱딱딱 들어와 있어 건물이 좀 사는 것 같아요. 다 젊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이잖아요. 저희 위치한 곳이 육 번 출구, 아까 방금 본 건물 옆입니다. 여기 목현정 엠팰리스라고 해서 도시형 생활주택이랑 오피스텔 섞여 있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시기에 분양했어요. 우리가 대단지 아파트 다 올라가고 마지막에 이런 이제 나홀로 아파트가 올라가는데, 그때 당시에 이천십칠 년쯤 박근혜 정부에서 빚내서 집사를 할 때 그때 이게 하루 만에 완판이 됐는데, 하루가 아니고 두 시간? 저도 줄을 섰거든요.
진짜?
이런 오피스텔도 프리미엄이 붙은 시장이 있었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이것도 이제 대로변과 옆에 도로 접해 있다 보니까 주차를 잘 뽑을 수 있었고, 이 오스카 이런 것도 원래 다 주택이었어요. 주택 한 세네 개 정도 붙어 있었던 그런 건물을 매입해서 이렇게 높게 올려서 분양을 한 그런 나홀로 아파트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보자. 오스카가 땅이 팔십칠 평이네, 이런 게. 그러니까 집이 한 네 채 정도 밀집되어 있는 걸 다 부수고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지어도 분양이 될 만한 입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포지션을 잡을 때 주택 네 개 중에 어떤 걸 가져 있는 게 제일 좋을까, 이런 것도 보면은 사실 이 자리가 반드시 있어야, 코너 자리가 있어야 양옆으로 도로 내고 한쪽은 주차장 쓰고 한쪽은 진출입로를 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건물 포지션을 가지고 있을 때 이왕이면 이런 거나 아니면 이런 거, melting bottle. 이게 왜냐면 전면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러니까 건물 짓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걸 무조건 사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비싸게 팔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왜냐면 시행사가 내 건물을 제일 비싸게 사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한의원 이런 것도 바뀌었어요. 원래는 카센터인가? 약간 그런 곳이었거든요. 일 층짜리 건물이었는데 지을 때 이제 요 건물 만약에 사드렸으면 좀 반듯하고 이쁘게 지을 수 있었을 건데 아마 이걸 못 사드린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기역자로 건물이 지어져 있어요.
아, 이거 기역자예요?
네, 니은자라 해야 되나?
이것만이 아니라 요 옆에까지 같이네.
음.
그 와이비엠처럼.
맞아요. 저런 식으로. 그래서 이 건물주가 사실 똑똑한 거지. 팔면 안 되지. 돈 없게 지을 때 더 비싸게 주는 사람한테 팔아야지. 그래서 이제 건물 가지고 있을 때 포지션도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 한의원도 좀, 좀 되게 힙하다.
그래서 보시면 신기한 게 딱 요쪽만 높게 건물 올라와 있죠. 두 개 다 상업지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는 여기가 이제 높이 제한이 이십사 미터, 그 다음에 여기가 구십 미터 지을 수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유월 달에 풀렸어요. 여기가 이십사에서 칠십 미터까지 상향됐고 여기가 이제 구십에서 백팔십까지 상향됐습니다. 훨씬 더 사업성이 잘 나온다는 거죠. 근데 과거에는 여기가 훨씬 더 높게 지을 수 있는 땅이었다 보니까 지금 이쪽에만 다 오피스텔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 그럼 예전에는 이쪽만 높게 지을 수 있었다 이 말이네요.
네, 여기도 보면 우측에 지어져 있죠. 저기 저기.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주택 하나 볼까요? 그 이 주택도 보면 예전에 제가 사무실이 바로 옆에 여기였거든요. 붙어 있었는데 주택일 때는 임대료가 그때 한 삼십만 원 이렇게밖에 안 했어요. 왜냐면 그때는 다 공구상가 거리였고 주택 수요가 아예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임대료도 되게 저렴했는데 지금은 상가로 딱 바뀌고 나서 임대료가 얼마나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삼백은 안 받을라나. 열 배가 뛰었죠. 근데 여기서 이제 임대료를 더 비싸게 받으려면 일세를 받아야 되는데 일세를 받기 위해서는 사실 숙박밖에 없습니다. 호스텔 허가로 바꿔서 숙박으로 운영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 말고는 더 이상 높게 임대를 받기는 어려워요. 여기도 좀 유명하던데 손님이 없네. 근데 주택 개조한 곳이라 보면 돼요.
예쁘게 해놨다.
잘 해놨죠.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죠. 이 건물 굉장히 낙후되어 있는데 <laughs> 옛날 모습 그대로입니다.
이거 뭐야? 이거 왜 아직까지 이렇게 있는 거야?
음, 제가 추측하기로는 원룸 이 건물 지을 때 이걸 이제 매입해서 좀 크게 지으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안 판다 했을 거예요. 근데 저기 맞은편에 원룸 지으려고 했을 때도 이걸 팔아라 했는데 안 판다 했을 거야. 근데 사실상 이게 어떻게 보면 맹지거든요. 왜냐하면 진출입로 확보가 여기 되어는 있는데 이게 지금 국유지 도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건물이 접해는 있는데 폭이 좁아서 아마 건물을 못 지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인허가를 좀 알아봐야 되는데 아마 이분이 좀 똑똑했으면 이 양옆에 사람한테 좀 비싸게 팔고 나왔으면 좋았을 건데 괜히 이제 안 팔고 나와서 도로 조건도 안 좋고 신축도 안 되고 겉모습은 좀 흉측하다 맞죠?
이거 사람이 사나?
모르겠네. 안 살지 않을라나?
이건 안 살 것 같고 옆에는 살겠다.
매도도 진짜 중요한 게 부동산을 알아야 내가 유리한 조건인지 불리한 조건인지 이런 걸 알 수가 있는데 이런 거 좀 아쉽습니다.
아, 이런 거는 도대체 왜 안 팔았을까? 얼마를 더 받으려고.
그냥 어르신들이 잘 모르니까 그냥 버텼겠지. 근데 이런 거 이제 또 아들한테 넘어간단 말이에요. 넘어가자마자 주택수에 포함되고 나는 비과세 못 받고 <laughs> 힘들어지는 거지. 아직 옛날 모습 그대로 있는 것도 있다 맞죠? 이런 것도 가치가 되게 좋은 겁니다.
어, 이런 거는 좋아 보여요.
네, 이런 것도 옛날 모습 그대로. 약업사. 와, 철골 구조 저게 건물을 진짜 싸게 짓는 방법인데 약간 창고형 느낌이에요 이게.
이것도 좀 약간 컨테이너 느낌인데.
음. 이런 게 좀 가격을 최대한 싸게 지을 수 있고, 안에 한번 봐보세요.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이런 거 비용이 좀 덜 들거든요. 안에 깨끗하잖아요. 임차 네 군데 받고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팩토리 하나, 이거는 뭐 술집인가? 카페 하나 있고 헤어숍도 있네. 헤어숍 하나는 뭔지 모르겠는데, 바, 드링크 바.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약간 그런 곳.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보면 겉에 있는 게 컨테이너 같은 느낌이잖아요.
네. 네.
그럼 건물을 감싸고 있는 거예요?
건물을 감싼다?
벽돌을 감싸고 있는 거예요?
아, 아니요. 판넬 같은 걸로 지어서 콘크리트 타설하고 샌드위치 판넬 짓고 메탈 판넬 마지막에 덧방한 거예요, 겉에. 그러니까 조금 있어 보이잖아, 전면은. 이런 게 되게 비용도 적게 들고 괜찮다는 거죠. 빈 땅으로 가지고 있다면 대출 이자가 나가잖아요. 근데 저렇게 조금 싸게 지으면은 대출 이자도 상기시킬 수 있고 오히려 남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나중에 팔 때 사업용 토지, 비사업용 토지가 있거든요. 빈 땅일 때는 비사업용이라고 해서 십 퍼센트 더 내야 되는데 양도세를. 근데 저런 건물이 지어져 있으면 십 퍼센트를 덜 내게 됩니다. 되게 좋은 방법이라 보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런 거 제일 좋아해요. 너무 멋스럽게 짓는 거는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 거기에 마진이 매겨져 있잖아요. 그럼 나중에 팔 때 사는 사람도 부담이라서 내가 돈을 많이 못 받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신축을 제일 싫어해요. 신축은 설계 비용 들어갔죠. 뭐 신축 비용 들어갔죠. 그 중간에 컨설팅 해주는 비용까지 다 하면은 그 매매 금액에 다 묻어나는데, 땅을 십몇억 주고 사서 건물을 십억 주고 지었다. 그러면 총 이십억 넘게 들어갔죠. 그럼 다음 사람은 삼십억 정도는 받아줘야 되는데 여기서 삼십억 받아주는 시장은 아닙니다. 나는 그 돈 있으면 서면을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계산을 잘 해야 되지. 제일 중요한 게 다음 매수자. 다음 매수자는 네 명이 있거든요. 임대 사업을 원하는 사람, 그다음에 분양에서 수익을 원하는 시공사, 그 다음에 실제 사용자들, 내가 여기서 치킨집을 할 거다, 카페를 할 거다, 이런 분들. 그리고 한 명은 이제 작은 조그마한 걸 신축해서 사옥을 이용한다든지 월세 세팅해서 파는 사람 있죠. 그런 분들이 있는데, 아무튼 다음 매수자를 반드시 고려해서 내가 매입을 해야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